요미몬.
은혜갚은 두꺼비. 옛날 어느 마을에 어머니와 딸이 살고 있었어요. 딸의 이름은 순이였어요.
어머니, 진지 잡수세요.
순이가 어느 날 밥상을 들고 방으로 들어가려는데 커다란 두꺼비 한 마리가 밥상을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?
오라, 두꺼비 너도 배가 고픈 게로구나. 이리 오렴, 내가 밥 줄게.
순이는 두꺼비에게 자기의 밥을 한 숟갈 떼어주었어요. 그러자 두꺼비는 기다렸다는 듯이 밥을 먹고는 어디론가 사라졌어요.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두꺼비는 끼니 때마다 나타나 밥을 얻어먹었어요. 그래서 순이와 두꺼비는 친구가 되었지요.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.
두꺼비야, 이제는 너랑 영영 헤어져야 할 때가 되었구나. 나 없으면 누가 너에게 밥을 주겠니? <laughs>
순이가 사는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깊은 산속에는 천년 묵은 구렁이가 살고 있었어요. 그 구렁이에게 해마다 15살 되는 처녀를 제물로 바치지 않으면 마을에 재앙이 불어닥치는 거였어요. 내일이 바로 그 제삿날인데 순이가 제물로 바쳐지게 된 거지요. 아이고, 순이야. 이 일을 어쩌면 좋단 말이냐. 그날 밤 순이와 어머니는 손을 꼭 붙잡고 밤새도록 울었어요. 날이 밝자 마을 사람들이 순이를 데려가려고 마당으로 몰려들었어요.
부디 혼자 남은 저희 어머니를 돌봐주세요.
드디어 순이가 동그란 제단 위에 올라앉았어요. 순이는 너무나 무섭고 떨려 두 눈을 꼭 감았어요.
천지신명님께 비나이다. 홀로 계신 어머님을 보살펴 주시고 끼니 때마다 나타나는 두꺼비도 누군가가 돌봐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
그때 어디선가 기분 나쁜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.
바로 천년 묵은 구렁이가 나타난 거예요.
이 나쁜 괴물아! 어서 날 잡아먹고 멀리 멀리 사라져라!
무시무시한 구렁이가 큰 입을 쩍 벌리고 순이를 삼키려고 하는 순간 무언가가 나타나 하얀 독연기를 내뿜었어요.
아!
순이는 외마디 비명을 지르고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었어요. 다음 날 마을 사람들이 산으로 올라와 동굴을 들여다보았어요. 그리고는 깜짝 놀랐어요.
아니, 이럴 수가.
순이는 정신을 잃은 채 쓰러져 있고 그 옆에는 커다란 구렁이와 두꺼비가 온통 상처투성이로 죽어 있었어요. 두꺼비가 순이를 구하려고 밤새 구렁이와 싸운 거예요. 정신을 차린 순이는 두꺼비를 끌어안고 울었어요.
두꺼비야, 고맙다. 내가 날 살렸구나. <laughs>
마을 사람들은 은혜 갚은 두꺼비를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었대요.